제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한복음을 공부하면서 이 사랑하시는 제자라는 아이콘을 떠나서 과연 제대로 요한복음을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겠는가? 그만큼 음, 익명이지만 분명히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면서 음, 자기 자신을 밝히지 않고 익명으로 사랑하시는 제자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만은 요한복음에서 이 사랑하시는 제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실로 막급하다, 결정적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요한복음에서의 사랑하시는 제자의 위상을 음, 염두에 두고 이 요한복음을 공부해야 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적어도 요한복음에서는 베드로의 위상이 이 사랑하시는 제자의 뒤집니다. 반보가 됐든 무슨 뭐 일보가 됐든 이 사랑하시는 제자가 더 앞서 있습니다. 늘 주님 가장 가까이에 사랑하시는 제자가 있고 그 사랑하시는 제자 음, 옆에 좀 떨어진 지점에 베드로가 있죠. 공관복음을 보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을 이제 통과할 때 베드로가 주님께 신앙 고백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신앙 고백을 통해서 베드로의 지위가 더욱 고양되죠. 왜냐하면 다른 제자들 앞에서 어, 주님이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을 극찬했을 뿐만 아니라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수여하시잖아요. 그래서 베드로의 지위를 주님이 공인을 해주시는데 이제 그러면서 더 이제 베드로의 그 입지가 확고부동해지는데 그 결정적인 사건이 요한복음에는 어떻게 된다고요? 안 나온다는 거죠. 아예 없다는 겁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아예 요한복음에는 안 나옵니다.
만찬석상에서 예수님 가장 가까이, 그러니까 만찬석상은 뭐 주님 생애에 있어서 가장 엄숙한 자리잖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 그 배치가 음, 주님 가장 가까이, 뭐 주님 가장 가까이 정도가 아니라 주님 품에 아예 <laughs> 안겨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제자가. 다빈치 코드에서는 그래서 그 사람이 사랑하시는 제자, 즉 요, 요한이 아니라 누구라고요? 막달라 마리아라고 했잖아. 막달라 마리아. 그래서 굉장히 예쁘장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건 남자가 아니고, 남자 요한이 아니고 사랑하시는 제자가 아니고 막달라 마리아였다. 그런데 진중권은, 진중권 씨 알죠? 진중권은 뭐라고 했어요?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고 요한인 것은 맞는데 뒷조사를 해봐야 된다. 주님과 요한의 동성애를. 그러니까 더 악질이죠. <laughs> 그런데 그 진정, 진중권이가 누구라고요? 목사의 아들이라는 거죠.
아, 그 사람 목사 아들이에요? 아우, 그 사람. 전에보다 좀 나아졌.
그래도 불쌍한 목사 아들이에요.
그래도 한 달에 두 번씩 모친 모시고 교회에 출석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부친은 부천에서 개척교회 하다가 연탄가스에 돌아가셨어. 아주 불행한 그런 목회자 가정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clears throat> 뭐 요한과 주님의 어떤 동성애도 인정하지 않고, 또 주님 품에 의지했던 사람이 요한이 아니라 막달라 마리아라는 다빈치 코드의 주장도 우리는 부정하고, 그 사람이 바로 주님의 사랑하시는 제자. 그리고 그 사랑하시는 제자 옆에 누가 있다고요? 베드로가 있죠. 그래서 사랑하시는 제자를 통해서 베드로도 주님께 질문합니다. 공관복음서에서 그 대목을 보면 이 중에서 나를 팔 자가 있다 그랬을 때 제자들이 제각기 주님께 물어요. 그런데 요한복음은 사랑하시는 제자를 통해서 베드로가 주님께 질문을 해요. 누굽니까? 한번 주님께 여쭤봐라.
공관복음에는 없는 얘기가 어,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하는 대목에서 나오는데, 요한복음 십팔 장을 보면 공관복음에는 베드로만 주님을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대제사장의 뜰에 이제 들어가 있다가 결국은 여종 앞에서 세 번 저주하고 주님을 부인합니다. 그렇게 돼 있는데 이 요한복음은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가 있어요. 또 다른 제자라는 말은 사랑하시는 제자를 항상 말하는 거거든요. 어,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그리고 베드로도 대제사장의 뜰에 스스로 못 들어가고 이 그 또 다른 제자가 데리고 들어가요.
또 다른 제자가?
그 또 다른 제자라는 말이 사랑하시는 제자예요. 그러니까 또 다른 제자 혹은 사랑하시는 제자라는 익명으로 요한복음에는 그리고 요한을 그렇게 이제 묘사하죠, 표현하죠. 그런데 이제 거기에 또 다른 제자인 사랑하시는 제자와 베드로 두 사람이 있었는데 부인은 베드로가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는 거예요. 음, 부활, 예수님의 그 부활 대목도 보면 사랑하시는 제자가 베드로보다 먼저 가서 주님의 부활을 확인합니다. 이 대목도 이제 공관복음서하고는 달라요. 그 요한복음 이십 장을 보면 사랑하시는 제자가 베드로보다 앞서요. 그 부활하신 주님이 갈릴리 해변가에 나타나시잖아요. 그 배에 있던 제자들이 그 해변에 나타나신 주님을 이제 발견하는데 제일 먼저 누가 발견해요? 사랑하시는 제자가 주님이시다 그럽니다. 그 얘기를 듣고 베드로가 물에 뛰어들어요. 베드로가 그러죠. 음, 음, 사랑하시는 제자의 그 운명에 대해, 최후에 대해 주님께 묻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마치 그 사랑하시는 제자에 대해 그 특별 대우라도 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풍깁니다. 이십일 장 이십이 절 한번 보십시오.
마지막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보면 베드로가 이제 주님께 여짜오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랑하시는 제자를 이제 가리켜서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음, 요한복음에서의 이 사랑하시는 제자 혹은 또 다른 제자의 위상, 이런 결과가 왜 나왔을까요? 결국 이 요한복음이 뭐 일 개인의 어떤 작품이라기보다는 요한의 신앙과 요한의 가르침과 요한의 사상, 요한의 신학을 추종하는 요한 공동체의 작품이다. 요한을 추종하는 제자들 중심의 요한 공동체 작품. 베드로의 권위가 지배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요한을 추종하는 요한의 권위가 지배하는 공동체. 그래서 결국 공관복음서에는 뭐 뭐로 보나 어디로 보나 수제자인 그 베드로의 위상이 상대적으로 이 요한복음에서는 사랑하시는 제자의 권위에 밀리고 있다. 그건 결국 사랑하시는 제자인 요한의 권위가 지배하는 공동체의 산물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말하는 우리, 우리, 이 우리가 바로 요한 공동체라는 거예요. 이 요한복음의 진정한 편집자인 소스는 다 이제 요한에게서 온 거지. 사랑하시는 제자. 최종적인 이제 편집은 요한 공동체에서 했다는 거예요.
음, 이 요한복음의 기록 시기는 언제일까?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팔 장이 기록된 그 파피루스 사본이 어, 이집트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파피루스 사본의 연대가 에이디 백십오 년에서 백이십오 년으로 판명이 됐습니다. 백십오 년에서 백이십오 년. 그런데 그게 이제 뭐 원본인지 사본인지는 몰라요. 어쨌든 그 요한복음 십팔 장이 그 파피루스지로, 그 파피루스지는 그 약하잖아요. 그 뭐 식물성이니까. 그게 이제 모래에 묻혀 있다가 어쨌든 그 십팔 장이 발견이 되는데 그 파피루스 사본의 연대가 백십오 년에서 백이십오 년으로 확정이 되면서 그게 원본이든 사본이든 어쨌든 요한복음은 백십오 년에서 백이십오 년 이전에 이제 기록이 됐다는 거죠.
팔십에서 구십 년 아니에요.
그래서 대개 학자들은 구십 년에서 백 년 사이, 그러니까 일 세기 마지막 십 년 어간, 요때 이 원본이 기록이 됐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추정을 합니다. 대개 보면 일 세기 후반, 구십 년에서 백 년 어간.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복음보다도 훨씬 뒤에 기록이 됐고 제일 마지막에 완성된 복음서다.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요한복음은 개성이 강하죠. 우리가 뭐 이렇게 마태복음부터 쭉 봐도 요한복음은 굉장히 이 칼라가 분명합니다. 그래서 아주 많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특징을 한번 보죠. 우선 두드러지는 게 반세례 요한적이다. 반세례 요한적 복음이다. 이게 이제 공관복음서하고도 굉장히 비교가 됩니다. 공관복음서는 세례 요한의 존재를 굉장히 부각시키잖아요. 그런데 비하면 요한복음은 세례 요한에 대해 굉장히 소극적이고 부정적입니다. 공관복음은 뭐 잉태 이야기, 뭐 탄생 이야기, 뭐 또 세례 이야기, 음, 뭐 세례 요한의 설교 이런 게 이제 소상하게 다 나옵니다. 뭐 엘리사벳, 사가랴 그 부모 얘기까지도 자세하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이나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 같은 데 보면 여자 중에 요한보다 위대한 사람은 없다, 큰 사람은 없다 그럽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사람은 없다, 더 위대한 인물은 없다. 음, 그런 식으로 아주 극찬을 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 어, 세례 요한에 대한 이런 찬사, 이런 극찬이 하나도 안 나옵니다. 다 생략됩니다. 오로지 나오는 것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뭐 이게 이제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는 건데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또 일 장 이십칠 절을 보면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다. 또 뭐 일 장 삼십 절을 보면 나보다 그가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셨기 때문이다. 또 삼 장을 보면 삼 장 이십팔 절 이하를 보면 삼 장 한번 보죠. 하여간 이 요한복음은 일 장부터 세례 요한 자신이 주님과 자기를 비교하면서 자기는 아니라는 거죠. 자기를 계속 이제 부인하는데 삼 장 이십팔 절 이하를 보면 음, 이런 말씀이 계속됩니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 요한복음을 음, 기록하고 편집하던 시대에 세례 요한을 메시아로 믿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어요. 소위 세례 요한파가 그 일 세기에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 바울의 그 행적을 보면 사도행전에 그런 게 나오잖아요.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 그랬잖아요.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우리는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 소아시아까지 이미 그 세례 요한의 음, 그 세례가 퍼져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보다 먼저 요한파가 소아시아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한 공동체는 이 요한복음서를 기록하면서 그때 아주 성했던 세례 요한파를 견제할 필요를 느꼈던 거예요. 그래서 아주 일 장에서부터 예수님과 세례 요한을 대비시키면서 주님이 메시아고 세례 요한은 아니라는 거죠. 그걸 세례 요한 자신의 입을 통해서 계속 증언하게 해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일 장 이십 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에도 감당할 수 없다. 일 장 이십칠 절. 나보다 그가 앞선 것은 그가 먼저 계셨기 때문이다. 일 장 삼십 절. 나는 신랑이 아니고 신랑의 음성을 듣고 기뻐하는 그의 친구다. 그는 흥해야 하겠고 나는 쇠해야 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요한복음은 반세례 요한적 복음입니다.
다음은 반사도적입니다. 이 요한복음에는 열두 제자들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 거의 나타나지를 않고 그냥 막연하게 제자들 그럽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뭐 정예화된 열두 제자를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주님을 그냥 날마다 따라다니는 무리들을 말하는 것인지 잘 구분을 못할 정도로 어, 제자들이라는 말을 씁니다. 요한복음에는 열두 제자라는 말이 딱 네 번 나옵니다. 열두 제자 명단은 소개가 안 됩니다. 공관복음에는 열두 제자의 명단, 또 그들이 그 부름을 받는 과정, 또 그들을 파송하시는 뭐, 음, 그 대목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데 요한복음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심지어는 공관복음을 보면 제자들이 주님의 부름을 받고 배와 뭐 부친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다 는 식으로 아주 굉장히 그 제자들의 소명이 모범적으로 제시가 되는데 반해서 요한복음에는 일체 그런 게 없습니다. 왜 이렇게 음, 열두 제자, 사도들에 대한 뭐 평가라든가 소개가 소극적이고 또 부정적인가? 결국 이 요한복음서를 생산한 요한 공동체가 당시 주류가 아니었다는 것. 정통파였다기보다는 음, 비정통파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요한 공동체가. 그래서 베드로를 위시한 그 여러 사도들의 존재가 상대적으로 이제 평가절하가 되고, 음, 요한의 존재가 이렇게 이제 부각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 요한복음 자체가 반사도적인 성격을 띠게 됐다.
다음은 반교회적 복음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요한복음은 가장 늦게 생산이 됐습니다. 편집이 됐습니다. 일 세기 말, 뭐 혹은 뭐, 뭐 이 세기 초. 이때는 이미 교회들이 다 조직화되고 기성화됐을 때입니다. 음, 소아시아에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들이 줄줄이 그 교회가 운영이 되고 있을 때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한복음에는 교회와 관련된 무슨 내용이나 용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이 가장 늦게 기록이 됐으면서도 이미 존재하던 다른 공관복음서를 참고하지 않았다는 것도 그렇습니다. 다른 복음서들은 다 뭡니까? 조직교회의 산물입니다. 기성교회의 산물입니다. 참 놀라운 것이 복음서라는 게 주님의 그 공생애에 관한 기록이지만은 실제 역사적으로 존재하시던 주님과는 수십 년 거리가 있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주님의 공생애를 기록을 하지만은 이 복음서에는 역사적인 주님의 모습보다는 그 복음서를 기록하던 시대가 암암리에 많이 이제 반영이 될 수밖에 없죠. 예, 실제 주님과 몇십 년 거리가 있다가 보니까 우리가 그런 점을 염두에 둔다면 이 요한복음은 참 대단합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이 기록될 때 이미 교회가 널려 있었고 이미 그런 기성교회, 조직교회에서 생산한 공간복음서가 존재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의 영향을 전혀, 그런 문화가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다는 것, 놀랍다는 거죠. 교회라는 단어도 한 번도 안 나옵니다. 이미 마태복음에 수십 년 전에 기록된 마태복음에 교회라는 용어가 나오, 에클레시아가 나오는데 이 요한